않고 훨씬 더 부드럽고
어떻게 건어 어떻게 맛을 음식이라고요. 건어는 여기 와서 세 살 때까지
아빠 왔다.
오늘 군산
아빠도 나와 봐봐.
한 번도 미워놓으면 밥만 있어.
장터인가요? 아주 그냥 맛있는 먹거리가 그득그득합니다. 여기 한 바퀴 돌면요, 아주 그냥 시식하다가 배가 빵 터져버릴 것 같은데요.
건어 맛을 시기만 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사장님 오늘 보니까요, 저희 돌아다니는 우리 시민들,
과자 보세요.
아빠야.
관광객들 그냥 쫓아다니면서 시식 먹이시느라고 너무
아빠.
아, 예.
아빠야.
바쁘셨어요.
아, 예. 이게 건어물은요, 꼭 먹어보셔야 하거든요. 이거 마침 주문해 오신 거잖아요.
야!
그리고 우리 장터가 먹거리도 있고 볼거리도 있고 체험거리도 있고 공연거리도 있었잖아요.
아빠, 아빠,
그래서 먹거리니까 먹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이제 사시는 거고.
아빠,
아니, 오늘 또 가격이 그렇게 좋다고 여기가 소문이 났더라고요.
아, 예, 뭐 다시마 뭐 매장에서는 칠천 원, 팔천 원에 파는 것들을 오천 원에 팔고 있고요.
건어가 짱이지. 짱.
또 다른 품목들도 다 저렴하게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홍보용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어, 저렴하게 지금 팔고 있어요.
그러면 이 군산에서 원래 하시던 일이 뭐, 뭐시길래?
네, 그 어머니께서 해망동에서 또 해산물을 장사를 하고 계시고요.
<laughs>
이제 저는 이제 젓갈 건어물을 이제 이어서 이렇게 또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군산에서 이 대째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엄청난 젓갈 한다고 못해.
어, 이 중에서 이 군산 근대문화 역사 장터에서만 볼 수 있는 딱 한 가지 베스트 상품을 뽑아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 이게 제 상품이 종류가 너무 많은데, 어, 저는 그러면은 지포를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우리가 지포는 마트에서 많이 사 먹잖아요.
아빠야, 아빠도 따다.
근데 저희가 파는 지포는 되게 두껍고요. 그다음에 비린내가 안 나요.
아빠야.
그러니까 지포를 잘 사실 때 비린내가 안 나고 두꺼운 지포를 드시는 것이 정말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빠도 따다.
야, 아니 또 여기 오면 또 그,
예. 지포를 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응? 이거 먹어,
와, 이게 그,
예, 이, 이, 그 지포.
먹어.
와, 지금 보시면요, 이
음.
엄마 애기 나온다.
쥐포의 이 두께가, 오, 진짜 남다릅니다. 이야, 와, 얄팍한 게 아니라요. 와, 이거 두툼한 거 보이시나요?
두꺼워요. 예.
오, 어, 이거 먹어도 되는 거죠?
드셔보시죠. <laughs> 방송 중이라 못 먹나요?
어.
요즘 먹방이 유행.
음. 아, 이게 되게 쫀득쫀득하고요.
어.
근데 또 딱딱하고 뻣뻣하진 않아요. 음. 아이고, 맛있네요. 음.
예.
또 앞으로 이 장터가 번창하기 위해서 좀 어떠한 노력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말을 안.
아, 앞으로 이제 계속 이런 일단은 이런 지역 주민들이 같이 모여서 이런 벼룩시장 같은 거를 어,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동참을 하는 게 가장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인 것 같고요.
맛은 뿌리기에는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제 시민 여러분들 또 관광객 여러분들이 아, 먹어봤더니 군산에 와봤더니 맛있더라, 재밌더라 입소문 내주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야! 무지약 하나 먹고 그거 가지마. 또, 또, 또. 손가락 끊어져. 거기다 손대마.
<laughs> 저희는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은 항상 여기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어, 하지 말라니 말이야. 어른은 세 살 때까지 오면 그냥 앉은 자리에 텔레비전.